이게 제일 큰 거 봐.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온 라떼 누나고요. 서핑 해보고 싶어서, 그리고 이제 라떼가 하지마비거든요. 근데 서핑할 때는 그 균형 잡는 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서핑 해보려고 왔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 울산에서는 이곳 솔개 해수욕장을 배경으로 울산 비치 멍스플래쉬라고 해서 반려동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반려동물 동반 해변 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약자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대구에서 왔고요. 강아지랑 좋은 추억 보내고 싶어서 신청해서 왔습니다.
패들보드 이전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체험해볼 수도 있고 프로그램이 또 다양해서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
오늘 저 쿠킹 이벤트랑 서핑보드 이벤트가 제일 지금 기대하고 왔습니다.
네, 바다를 좋아해서 패들보드랑 카약 체험하고 싶어요.
카약 타고 싶어가지고 사실 그거 타려면 이제 제주도 가야 되는데 가기엔 조금 무리가 있어서 여기 가까워가지고 그거 타려고.
여기 앞으로 와가지고 강습 같이 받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저기 오른쪽 보시면 수영장 풀장 있어요. 풀장도 이용하셔도 되고 바다에 들어가셔도 돼요. 네, 지금부터 저희 진행할게요. 패들보드 강습 받으실 분들은 제 기준 앞에 좀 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을 것 같다 하면은 뒤에서 앞으로 저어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젓게 되면은 보드가 빠르게 돌아요. 우리가 보드의 노즈, 이 앞에 부분이 보는 방향으로 어차피 저으면 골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노즈 방향을 잘 조절해 주셔야 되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건 뒤에서 앞으로 저으면서 방향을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해드려도 어차피 안 돼요. 들어가서 저희 코치진이랑 같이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저희 그 패들보드 SUP라고 해가지고 stand-up paddleboard, 이제 강아지랑 같이 패들보드 타는 프로그램 운영했습니다.
한테 가면은 해줄 거예요. 타시면 돼요. 우리 여성분은 거기 괜찮아요. 이제 사람들이 많이 타는데 강아지랑 같이 함께 타면 조금 더 이제 재밌게 탈 수 있어서 네, 멍콕 대표님이 이제 또 이렇게 기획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우리 키우는 강아지들은 이제 서핑이 처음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저 서핑이 좀 제일 관심이 갑니다.
내가 타야지. 이리 와. 여기서 태워서 이동인데 올라와도 돼. 올라와. 올라와도 된대.
네, 물을 조금 무서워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꼬마는 부산에 살다 보니까 패들보드를 여러 번 조금 접한 경험이 있었거든요. 근데 또 여기 와서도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그래도 무서워하기는 해도 막상 타면은 그래도 조금은 괜찮아지긴 하더라고요.
조금 불안하다 싶으면 저기서 테스트를 해보시고 돌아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반응 같은 경우에는 패들보드를 아예 처음 타시는 분들도 있으셨는데 너무 재밌게 잘 타고 가셨어요. 그래서 저희 1시 타임, 뭐 2시 타임, 앞 타임 완전 다 꽉 차가지고 다들 시간 엄청 기다렸다가 가셨고요. 그 다음에 3시에 저희 패들보드 레이싱도 했었는데 레이싱 전부 다 참석하셔가지고 이제 상품도 많이 타가셨습니다.
예, 투명 카약도 해보고 이제 패들보트 이런 것도 해보고 여러 가지 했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물을 많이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아서 네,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저 방금 제가 투명 카약을 타고 방금 내렸는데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나와? 네가 나와야 돼.
울산에 멍비치가 없는데 오늘 이거 페스티벌 때문에라도 강아지랑 자유롭게 바다에서 놀 수 있다는 점이 가장 기대가 컸습니다. 울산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사실은 바다 말고도 강변도 있거든요. 태화가 뭐 낙동강도 있을 거고 부산 쪽에는 강에서 하는 그런 액티비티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울산이 반려동물 친화관광 도시 조성 사업으로 선정이 된 지 올해 3년 차인데요. 울산에는 아직까지 반려동물을 동반해서 즐길 수 있는 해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 솔개 해변에서 주변 이게 허가를 받아서 이 축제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멍스플래쉬 되게 이색적이었어요. 제가 뭐 외국에서도 이런 프로그램 진행하는 거 많이 봤는데 솔직히 여기가 좀 더 진행이 잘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카약 체험하고 있고요. 바다에서 하는 거는 너무 파도 때문에 위험한 것 같아서 그냥 수영장에서만 할 수 있다 해가지고 강아지랑 같이 사진 찍으면서 수영하면서 같이 타고 있어요.
일단은 오시게 되면은 제가 기본적으로 body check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호자님께서도 좀 미처 모르셨던 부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보폭이 좁다거나 척추의 유연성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부분을 좀 짚어드리면은 강아지도 운동이 필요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요즘 사람들도 건강하게 삶을 살기 위해서 운동이 필요하듯이 강아지들도 꼭 운동이 필요하다는 설명을 드리면 좀 신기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참여했던 동물들 동물 등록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안 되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동물 등록 시술도 해드리려고 나왔는데 뭐 다들 즐거운 시간을 갖고 있어서 제가 <laughs> 방해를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 네, 특히나 진짜 이 강아지들이 서핑을 잘 할 수 있을까라고 저도 걱정 반, 우려 반, 기대 반 하고 왔는데 너무 즐기는 모습 봤을 때는 아, 정말 이색적인 행사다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 힘들어.
일단은 이거 paddleboard 이제 관련돼 가지고 너무 신박한 아이디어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서핑보드 많이 타잖아요. 근데 강아지들도 서핑보드를 탈 수 있을까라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보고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생각했던 것들처럼 너무 잘 타서 너무 신기하고 이 견주도 그렇고 강아지들도 그렇고 너무 좀 다 밝은 모습이다 <laughs> 라는 생각을 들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아, 강아지는 빠른데, 강아지는 빠른데, 아사.
럭키 드로우는 오신 분들한테 조금 재미를 드리고자 꽝이 없는 게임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선물이 나와도 다들 즐거워하시는 걸 보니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방금 왔는데 <laughs> 럭키 드로우 좋네요. 사료 받았어요.
지금 하는 거는 강아지 보채 케이크 만들기 해봤는데요. 저희 강아지가 옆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어줘가지고 <laughs> 하는데도 되게 재밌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지금 컵케이크 만드는 거 하고 있어요.
컵케이크 혹시 자랑해 주실 수 있어요? 되게 잘 만드셨는데.
그냥 <laughs> 저희 라떼 생각하면서 만들었어요.
모래 작가 뭐 이런 거 아니시죠?
아, 예. 처음 만드는 거예요.
오.
날씨가 흐릴까 봐 걱정했는데 굉장히 밝은 날씨에 강아지들과 함께 뛰어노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행사를 자주 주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같이 들어가고 싶어요. <laughs> 저도 같이 들어가서 강아지들이랑 놀고 싶어요. 너무 다들 재밌게 강아지들이랑 놀고 있어서 부럽네요.
이렇게 다양한 견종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모이는 자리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많은 견종들과 많은 보호자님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뭐 패들보트도 타고 이제 파도에 들어가는 그런 경험도 해보는 되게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아가지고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행동교정 상담과 함께 뭐 미용이나 훈련에 필요한 도구들, 적절한 도구들 추천드리고 오늘 사실은 뭐 저희 강아지랑 그냥 소풍 나온다는 기분으로 가볍게 참석했습니다. 오늘 물놀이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좋은 날씨네요.
어떠셨어요? 네, 저도 오늘 이렇게 많은 반려동물과 반려인분들과 함께 축제를 즐기면서 반려동물 동반한 해변이 이렇게 앞으로 울산에 더 많아지면서 반려견과 반려인 그리고 일반 시민들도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그 배경이 되는 첫 걸음이 된 것 같아서 저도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이 행사가 되게 많은 분들한테 어떠한 감동이나 어떠한 경험, 특별한 경험들 선물해줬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1회차로 끝낼 게 아니라 이게 이제 뭐 3회차, 4회차 계속적으로 좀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준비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이 반려견 동반 관광이 작은 틈새 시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작은 틈새 시장이었다면 이렇게 숨겨져 있는 관광 자원에서 진행됐던 이번 행사에 300명 가까운 사람들이 저는 오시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저희는 관광 산업의 총량을 늘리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플레이어는 저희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더 많이 또 더 많은 친구들한테 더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울산에서도 드디어 첫 번째로 이런 해변에서 반려동물과 같이 즐길 수 있는 축제가 개최되었는데요. 올해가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울산 비치 멍 스플래시가 앞으로도 개최가 돼서 많은 반려인분들과 반려견이 울산에서 즐길 수 있는 관광 상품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울산에 많이 방문해 주세요.